장마철에 습기와 비가 끊이지 않아 빨래 건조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시지 않나요? 건조기를 사용한다면 장마철에도 편안하고 신속한 건조가 가능합니다. 또한 효율적이고 빠른 빨래 건조가 가능하기 때문에 바쁜 일상 속에서도 시간과 노력을 아껴줄 필수 아이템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습기로부터 빠른 빨래 건조를 원하시는 분께 추천하고 싶은 건조기 BEST 3 제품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중소기업의 소형 제품에서 대기업의 대형 제품까지 여러 가지 가성비 추천 제품을 준비하였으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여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건조기 제품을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추천 제품 오아 스마트 미니 건조기 화이트 4kg. 컴팩트한 사이즈에도 불구하고 티셔츠 15장, 수건 20장까지 건조할 수 있는 알짜배기 제품입니다. 해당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배관 설치, 배수구 필요 없이 코드만 연결하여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무게도 여성 혼자서 들 수 있을 정도로 가볍기 때문에 매우 실용적이죠. 100% PTC 히터를 이용하여 옷감 손상 없이 효율적으로 빠르게 건조가 가능하고 대화 소리 정도의 62dB 저소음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층간 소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외에도 섬유 속 미세먼지를 제거해주는 오중 필터링과 4in1 맞춤형 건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원룸, 투룸에 거주하고 계시거나 소형 건조기가 필요하신 분 중에서 본연의 기능에 충실한 가성비 제품을 찾고 계시다면 해당 제품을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해당 제품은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쿠팡에서 최저가로 약 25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으며 상품평은 570개, 평점은 4.5점인 것으로 확인됩니다. 두 번째 추천 제품 한일 UV살균 미니 건조기 5kg. 5kg의 넉넉한 용량과 UV 살균으로 사계절 걱정 없이 깨끗하고 뽀송하게 빨래 건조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또한 현재 패키지 상품으로 2만원 할인 쿠폰과 전용 건조기 받침대 4개, 전용 배기 필터 5장을 증정하고 있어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소형 건조기치고 꽤 많은 양의 빨래 건조가 가능하고 침대 시트까지 건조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 항공기에서 사용되는 PTC 히터를 통해 옷감 손상을 줄이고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이 있어 잔고장 없이 오래 사용 가능합니다. 대부분의 소형 건조기들은 플라스틱 소재를 사용하는 반면에 해당 제품은 위생적인 스테인리스 소재를 사용하여 내구성과 부식에도 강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1인 가구 혹은 신혼 가구이면서 침대 시트 건조가 가능한 가성비 소형 건조기 제품이 필요한 분께 추천드리고 싶네요.
해당 제품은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쿠팡에서 최저가로 약 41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으며 상품평은 68개, 평점은 5점인 것으로 확인됩니다. 세 번째 추천 제품 삼성전자 그랑데 건조기 17kg. 대용량 17kg으로 많은 양의 빨래 건조가 가능하고 9개의 센서가 주기적으로 내부 온도와 습도를 감지하여 최적의 빨래 건조를 도와주는 대형 건조기 제품입니다. 내부 드럼 온도가 60도를 넘지 않아 옷감 손상을 줄여주고 풍부한 바람이 골고루 퍼져나와 많은 양의 빨래를 빠르고 완벽하게 건조할 수 있습니다. 3중 필터로 구성되어 더욱 위생적이며 꽃가루까지 제거 가능하니 아이들 옷도 안심하고 건조할 수 있겠네요. 외에도 삼성 스마트싱즈 앱과 건조기를 연결하여 AI 건조 코스를 사용할 수 있고 에너지 소비 효율 1등급 제품이므로 실용적인 제품 같죠? 해당 제품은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쿠팡에서 최저가로 약 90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으며 배송 및 설치까지 안심하고 맡길 수 있는 로켓 설치가 가능합니다. 상품평은 2277개, 평점은 5점인 것으로 확인됩니다. 여기까지 습기로부터 빠른 빨래 건조를 원하시는 분께 추천하고 싶은 건조기 베스트 3를 소개해 보았습니다. 관심이 가는 제품이 있으셨는지요? 오늘 소개한 제품들을 다시 한번 잘 비교해 본 후 빠른 빨래 건조를 통해 바쁜 일상 속 시간과 노력을 아끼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해당 제품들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원하실 경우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